안녕하세요. 파이코인만 채굴하는 혜정이에요. 요즘 무서운 사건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밖에 나가기가 좀 무서워요. 저는 원래 집순이라서 집에서 파이코인만 열심히 채굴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몇 달간은 사람 많은 곳에는 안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너무 흉흉합니다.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 파이코인의 로드맵에 대해서 나머지 알아볼게요. 로드맵은 알아두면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우리 파이코인이 순서대로 점점 약속을 지키면서 발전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지도와 같기 때문이에요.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몇 번이고 틀어놓으세요. 저번에 파이코인 베타 버전과 testnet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mainnet과 KYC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3번 mainnet. 2021년 12월 파이 블록체인의 mainnet이 활성화됩니다. 전화 계정에서 mainnet으로의 pioneer 잔액 migration은 이 기간 동안 시작됩니다. Pioneer의 KYC 인증은 mainnet으로의 잔고 이전에 선행됩니다. 수백만 명의 개척자들이 KYC 검증을 성공적으로 완료하고 파이 생태계에서 유틸리티를 생성하며 당사의 기술 및 생태계 설계를 계속 반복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허용하기 위해 mainnet에는 두 가지 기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처음에는 방화벽이 있는 mainnet, 즉 폐쇄형 네트워크. 두 번째, 그런 다음 open mainnet을 엽니다. 즉 개방형 네트워크. 폐쇄형 네트워크 기간. 이 기간은 2021년 12월에 시작됩니다. 폐쇄된 네트워크 기간은 mainnet이 활성화되지만 원치 않는 외부 연결을 방지하는 방화벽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개척자는 KYC의 시간을 할애하고 파이를 live mainnet 블록체인으로 migration할 수 있습니다. Mainnet으로 이전된 모든 잔액은 개척자의 선택에 따라 파이 앱에서 상품 및 서비스를 구매하거나 다른 개척자에게 양도하거나 더 높은 채굴률을 위해 일정 기간 동안 갇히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KYC의 개척자는 파이 네트워크 내에 밀폐된 환경에서 mainnet의 파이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은 파이 블록체인과 다른 블록체인 간의 연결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Mainnet에 대한 두 가지 접근 방식의 장점. 다음은 완전히 개방된 mainnet으로 진입하기 위한 중간 폐쇄 기간을 갖는 것의 여러 이점입니다.
이 접근 방식은 다음을 위한 시간을 허용합니다. 첫 번째, KYC를 통과하는 전 세계 수백만 명의 개척자. 두 번째, 더 많은 파이 앱을 구축 및 배포하고 더 많은 유틸리티를 만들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testnet에 배포된 파이 앱을 mainnet으로 전환하고 네 번째, 오픈 네트워크 이전에 mainnet과 생태계에 대한 수정 및 조정을 반복합니다. 폐쇄형 네트워크 기간은 수백만 명의 개척자가 KYC를 수행하고 파이를 mainnet으로 migration할 수 있는 시간을 허용합니다. 소수의 개척자들만이 mainnet 출시 전후에 KYC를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몇 달 동안 더 많은 개척자들에게 KYC 솔루션을 계속 배포하고 그들이 KYC를 완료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Testnet에서 오픈 네트워크로 직접 이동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KYC를 수행할 수 있었던 pioneer가 파이 플랫폼 외부에서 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반면 KYC를 완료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 pioneer가는 아직 이 권한이 없습니다. 전 세계의 pioneer가 KYC를 완료할 수 있는 속도는 각 지역 커뮤니티가 KYC 검증인 크라우드 인력을 제공하는 속도와 개별 pioneer가 KYC에 참여하는 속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폐쇄형 네트워크 기간이 있으면 수백만 명의 개척자가 KYC를 완료하고 파이를 mainnet으로 전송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합리적인 시간 내에 KYC를 완료할 의지와 능력이 있는 모든 개척자는 파이 플랫폼 외부에서 한 번에 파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폐쇄형 네트워크 기간 동안 파이 블록체인과 다른 블록체인 또는 시스템 간의 외부 연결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이는 pioneer가가 파이 블록체인 외부에 영향 없이 mainnet으로 전환하는 데 집중하는 데 더 도움이 됩니다. 이 기간은 또한 커뮤니티가 외부 방해 없이 유틸리티를 만들고 생태계를 bootstrap하는 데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유틸리티 기반 ecosystem을 가능하게 하는 파이 네트워크의 비전과 일치하여 앱이 mainnet에 배포하고 pioneer가를 위한 유틸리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파이 앱은 testnet에서 mainnet으로, 즉 실제 파이 transaction을 위한 production mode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현재 KYC의 개척자는 파이온파이 앱을 사용하여 유틸리티 생성을 촉진하고 개방형 네트워크 이전에 파이 생태계를 bootstrap할 수 있습니다.
이 점진적이고 의도적인 개방형 네트워크로의 진입은 앱과 파이 네트워크가 시장과 기술의 결함을 발견하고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폐쇄형 네트워크 기간은 유틸리티 기반 생태계에 대한 파이의 비전 및 반복적인 철학과 일치합니다. 또한 폐쇄형 네트워크는 mainnet이 testnet과 다른 production 데이터와 실제 파이로 실행될 수 있도록 합니다. 폐쇄형 네트워크 동안 수집된 데이터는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개방형 네트워크를 보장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 구성 및 공식을 보정하고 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KYC 인증 및 mainnet 잔액 이체. KYC는 진짜 계정과 가짜 계정을 구별하기 위해 신원을 확인하는 프로세스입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비전은 모든 pioneer를 위한 포괄적이고 가장 널리 배포된 토큰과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마이닝 메커니즘은 소셜 네트워크 기반이며 소셜 네트워크 크기가 1K, 10K, 100K, 1 million 및 10 million 참여 회원으로 성장하는 동안 마이닝 비율은 5번의 반감기를 맞았습니다. 따라서 파이는 1인당 하나의 계정이라는 엄격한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네트워크의 구성원이 진정한 인간임을 확인하기 위해 높은 수준의 정확도가 필요하므로 개인이 가짜 계정을 만들어 파이를 부당하게 축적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파이오니어의 KYC 결과는 신원 확인뿐만 아니라 파이 계정과의 이름 일치 및 정부 제재 목록에 대한 심사에 따라 달라집니다. 따라서 KYC는 네트워크의 진정한 인간성을 보장하고 자금 세탁 방지 및 테러 방지 규정을 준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트워크 설립 시 전달된 바와 같이 진정한 인간성을 보장하기 위해 가짜 파이 계정 및 스크립트 마이닝을 엄격히 금지합니다. 이러한 계정은 비활성화되며 mainnet으로 이전할 수 없습니다. 지난 3년 동안 봇과 가짜 계정을 식별하기 위해 여러 기술 메커니즘이 구현되었습니다. 파이의 알고리즘에 의해 가짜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식별된 계정의 경우 그렇지 않음을 증명하기 위해 이러한 계정에 가중치가 부여됩니다. 이렇게 확인된 가짜 계정은 비활성화되거나 훨씬 더 엄격한 검토 및 항소 절차를 거칩니다. KYC 슬롯 할당은 진정한 인간 보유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계정에 우선순위가 부여됩니다. 신원이 확인된 계정만 mainnet으로 전환할 수 있으며 본인 확인된 계정에 해당하는 파이 잔액만 mainnet 잔액으로 이전할 수 있습니다.
Pioneer와 추천팀, 보안 서클 구성원이 KYC를 통과하면 pioneer가 잔액을 양도할 수 있는지 여부와 시기 및 범위를 결정합니다. 폐쇄된 mainnet 기간 동안 양도 가능 잔액이 되지 않은 모바일 잔액은 추천팀 및 보안 서클의 관련 pioneer가 KYC를 통과하고 해당 금액이 mainnet으로 양도될 때까지 모바일 마이닝 앱에 남아 있습니다. 위의 pioneer A의 경우 C, E, G의 잔액 기여도는 해당 잔액이 양도될 수 있도록 KYC를 통과하기를 기다리는 마이닝 앱에서 어에 대한 모바일 잔액으로 유지됩니다. 이러한 관련 계정이 KYC를 통과하지 못하는 경우 이러한 비KYC 계정에 귀속된 잔액은 전체 네트워크에서 KYC에 충분한 시간이 허용되는 특정 날짜에 만료됩니다. KYC 미비로 미청구된 잔액은 mainnet으로 이체되지 않아 폐기됩니다. 폐쇄형 네트워크의 제한 사항. 파이 앱과 pioneer 간의 거래 및 pioneer to pioneer 거래는 파이 네트워크 내에서 허용되지만 폐쇄형 네트워크에는 아래 나열된 제한 사항이 있습니다. 2단계에서 이러한 제한은 네트워크의 밀폐된 특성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파이와 다른 블록체인 또는 암호화 거래소 간에는 연결이 없습니다. Mainnet은 파이 브라우저의 파이 월렛 및 파이 앱을 통해서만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Mainnet 블록체인은 인터넷상의 모든 컴퓨터에서 액세스할 수 있지만 위의 규칙을 시행하기 위해 방화벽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방화벽이 항상 제자리에 있도록 보장하기 위해 mainnet에는 핵심팀 노드만 있을 것입니다. 폐쇄형 네트워크는 파이 생태계의 경제활동과 성장을 지원할 것입니다. 따라서 KYC된 pioneer가 파이 지갑을 사용하여 파이에서 거래할 수 있으므로 파이 월렛을 통해 pioneer 간 거래가 가능합니다. 개척자는 파이 Apps SDK 및 파이 블록체인 API를 통해 mainnet에 액세스할 수 있는 파이 브라우저에서 파이 앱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폐쇄 네트워크 기간 동안 파이 브라우저의 앱은 mainnet과 상호작용하기 위해 방화벽에 의해 허용된 파이 블록체인 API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픈형 네트워크 기간. 폐쇄형 네트워크 경제의 성숙도와 KYC 진행 상황에 따라 이 기간은 파이데이 2022년 3월 14일, 파이투데이 2022년 6월 28일 또는 그 이후에 시작될 수 있습니다. 개방형 네트워크 기간은 폐쇄형 네트워크 기간의 방화벽이 제거되어 다른 네트워크, 지갑 및 파이 mainnet에 연결하려는 모든 사람과 같은 외부 연결을 허용함을 의미합니다.
API 호출은 방화벽으로 보호되지 않으며 pioneer는 자체 파이 노트 및 API 서비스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개척자는 다른 블록체인과 연결됩니다. 커뮤니티 노드는 mainnet도 실행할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 로드맵에 대한 설명은 이까지입니다. 우리들은 하루빨리 파이코인이 오픈 mainnet으로 전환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모든 분들이 KYC에 통과가 되어서 기쁜 마음으로 mainnet을 기다리는 게 좋겠죠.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하시고 파이코인으로 졸업하는 날까지 땀나지만 열심히 함께 하시면 좋겠어요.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주말 즐겁게 보내세요. 사랑합니다.